Hi everyone. 皆さんこんにちは. 아, 되게 오래간만에 영상 찍는데 그동안 좀 바빴어요. 음, 날씨도 추워지기도 하고 저도 좀 컨디션이 안 좋아서 감기 일주일 했고요. 그 이상 좀 많이 쉬었죠? 어, 작업하는 사람들은 작품하면 좀 숨어요. 뭐 다른 거 신경 쓸 필요 없이 뭐 그쪽 세계에 몰입한다고 하나? 뭐 그런 거 좀 필요하죠. 그동안 뭘 했냐면 어, 저는 가을마다 이화 퀼트전을 하잖아요. 아트 퀼트 하시는 분들 한 이제 거의 한 사십 명 되신 것 같아요. 그래서 이제 내년이면, 근데 내일 모레면 내년인데 이천십구 년에 이제 삼 회를 맞이해서 좀 더 새로운 작업 좀 도-, 보여드리려고 저는 음, 일 회 때는 그걸 안 했는데 이 회 올해 전시부터는 이상한 나라 앨리스를 컨셉으로 했거든요. 그것도 굉장히 고전에 속하잖아요. 서양 동화 중에서는. 그리고 좀 판타지스럽고 해석하기 나름인데 뭐 그 저를 좀 매료시키는 그런 부분이 좀 있었어요. 그래서 그걸 컨셉으로 가운데 이상한 나라 그리-, 앨리스를 그리고 작년에 그렸어요. 이제 어, 이천십구 년에는 패브릭 샀어요. 그래가지고 가장자리 이제 로그 캐빈 기본으로 돌려 돌려 가면서 메탈이나 패브릭 뭐 그런 거 이제 금속 섬유 같은 거 집어넣고 그랬는데 컨셉 하나 잡아서 지금 가로 세로 한 일 미터 정도 만들었거든요. 그거 보여드릴게요. 작년도 컨셉 만든 거는 뭐 사방 한 오륙십 센티미터 됐어요. 그걸 좀 카메라 좋은 걸로 찍어서 제가 디지털 프린팅 밀어가지고 가방 만든 거 보여드릴게요. 요새는 이렇게 홈페이지에서 패브릭을 해주는 데가 있어요. 그래서 제가 가방을 에코 가방 형식으로 만들었는데 굉장히 고급스럽다고 그래. 큰아들이 되게 멋쟁인데 엄마 이번에는 좀 이쁜 걸 했네? 하더라고요. 이렇게 됐고 지하철 잘 타고 다니니까 이렇게 뚜껑이 좀 필요했어요. 뚜껑 필요해서 뚜껑하고 때 타지 말라고 검정색이고 안쪽에 안주머니도 있어요. 그리고 이거 다 쇼핑몰에 올렸는데 제가 가격을 좀 세게 해요. 이제 자존심, 작가 자존심 뭐 마인드 문제인데 좀 굉장히 괜찮아요. 이거 패브릭 밀은 거라 이거 입체적으로 보이지만 평면이에요. 코튼 원단. 음, 이거 너무 마음에 들어서 요새 맨날 이것만 갖고 다니고 지갑도 있어요. 파우치. 뭐 이런 거는 미싱으로 여러분들도 집에서 뚝딱거리고 만들 수 있으니까. 근데 이쁘죠? 마음에 꽤 썩 들었어. 그래서 이제 매년 작품하는 걸로 그 다음 해에 디지털 프린팅 밀어서 패브릭 원단을 좀 가지고 있으려고요. 외국 작가들은, 퀼트 작가들은 자기 패턴이 있거든요. 저도 이제 그런 거 시도하는 사람으로서 아마 국내에서는 잘 없을 거예요. 패브릭 원단도 마당 판매를 쇼핑몰 반짝이 컴퍼니에서 파니까 가격이 조금 있어요. 그래도 이제 특수한 원단, 뭐 나만의 원단, 이상한 나라의 앨리스 좋아하시는 분들은 반짝이 컴퍼니에서 구매하시면 돼요. 그리고 저는 쉴 틈 없이 일하는 사람인데 이것도 짰어요. 아직 풀을 먹이지 않았어. <coughs> 이거를 초등학교 일 학년 때 어머님이 도장집 짜는 거 가르쳐 주셨다 그랬잖아요. <coughs> 감기 걸려나? 이걸 열일곱 살 때도 싸고 이걸 평생 짜는 거야. 내년에 제가 오십팔 세 되거든요. 돋보기를 뜨고 쓰고 짜는데 이거보다 더 재밌는 게 없어요. 그래서 물론 칼라 패턴도 있는데, 그래서 요 올해 전시회는 이천십구 년 전시회는 얘하고 얘를 이어보려고. 이쁘죠? 중간에 이상한 앨리스, 앨리스 그림 있어요. 그래서 로그 캐빈 형식으로 이렇게 돌아 돌아 가고, 일단 머신 퀼팅이에요. 머신으로 밀어. <coughs> 손으로 잘 안 해요. 이제 힘들어서. 그리고 요런 거는 조금씩 구할 수 있어요. 그런 거 구하는 법은 이제 저한테 배우러 오는 학생들한테만 살짝 가르쳐 주는데, 요렇게 요렇게 예쁘게 생긴 색종이처럼 잘라가지고 이렇게 주름 잡으면서 박았어요. 군데군데. 그리고 뒤에 한 겹 덧대고 이제 퀼팅의 형식으로 이루어지는데, 이런 걸 이제 유닛으로 여러 가지 많이 이제 이을 거예요. 아주 크게. 그리고 다시 이제 보관 시에는 요걸 하나하나 유닛을 헐어가지고 그 다음 해에 또 쓰고 또 쓰고 연결해서 그 전체를 디지털 프린팅으로 밀고, 그래서 또 가방이나 지갑 같은 거 나중엔 조끼나 패션 아마 의상으로 갈 거예요. 그냥 artwear라고 하죠. 이렇게 발전시키고 싶어하는 사람이니까 어, 여러 가지 섬유 작업 나는 이런 거 원한다, 그런 사람들은 저한테 좀 배우러 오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이런 거 저런 거 활용해서 평생 이 작업을 한 사람이니까 다른 사람보단 좀 잘 가르치겠죠. 그리고 이미 보셨겠지만 귀걸이 짰어요. 이 옷 색깔하고 좀 맞죠? 이거 하늘색 두 개 짜는데 아우 너무 힘들어서 두 개 짜고 포기. 그래서 끝에 그 고리를 만들어서 이거 기존의 귀걸이에다가 그냥 꼈어요. 밑에다. 따로 또 새 고리를 핀을 사러 갈까 하는데 아 춥고 시간도 없고 뭐 굳이 그걸 필요하겠냐 그래서 있는 귀걸이 동그란 이제 링 있잖아요. 거기다 딱 꼈어. 다 개발하는 거지. 이런 것도 요새는 뭐 인터넷 뒤지면 엄청 많은데 꼭 똑같이 뜨지 않아도 자기가 개발해서 패턴 해가지고 하면 얼마나 활용도가 좋은지 모르겠어요. 그리고 우리 집은 보물 창고처럼 내가 평생 이 작업 했으니까 여기저기 뒤지면 서랍에서도 이거 찾았어.
어, 아마 청주에서 할 때 둘째 아들 낳고 퀼트 가르치면서 내가 남은 원단을 꼬맨 것 같아요. 하나당 하는 개가 아마 이 센티미터, 일 점 오에서 이 센티미터 사이인데 패턴. 이렇게 헝겊을 아껴 썼다는 말이죠. 그리고 여기는 염색한 천으로만 해가지고 이렇게 해서 가장자리는 야, 가운데는 이제 여기서부터 이렇게 박았겠지, 미싱으로. 이때는 가정용 미싱을 했는데 저 같은 사람은 가정용 미싱이 너무 많이 작업을 하니까 이제 모터가 쓰더라고요. 그래서 이 가-, 미싱이 이렇게 안 되나 나중에 알게 돼서 이천 년 초반에 공업용 미싱으로 갈아탔는데요. 음, 작업을 많이 하는 사람들은 글쎄 딱히 누굴 괴롭히지 않고 우울하지도 않아요. 아, 내일 아침에 일어나서 또 뭘 만들어야지. 오늘 저녁에 자면서 내일 아침 뭐 해야지. 그리고 막 메모해놓고 내일은 요렇게 해봐야지 저렇게 해봐야지 이렇게 사는 사람들이라서 물론 뭐 돈을 많이 벌진 않아요. 뭐 돈 때문에 이런 일 하겠어. 굉장히 기쁘고 저 같은 사람도 매일매일 가르치러 이래서 레슨도 하고 다니고 외부 수업도 늘어나고 그러니까 나이 먹으니까 되게 좋네요. 저는 잘 살았다고 자부해요. 오늘만 내일만 지나면 이천십구 년인데 돼지해래. 돼지처럼 먹지 말고 우리가 모두 행복하게 건강하게 주위 사람들 챙기면서 행복하게 또 살기를 바래요. 뭐 할 얘기가 있으면 유튜브 영상을 켤 건데 굳이 쓸데없는 얘기는 안 할 거예요. 뭐 여러분들한테 도움이 되는 이야기. 그리고 영상을 늘리지 않았는데 구독자가 살살 매일 한 명씩 느는 거예요. 그래서 아, 이거 잘 찍어야 되겠다. 어, 뭐, 음, 순기능으로 잘 활용할 거니까 여러분들 기대해 주시면 돼요. 어, 해피 뉴 이어 하려고 켰거든요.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여러분들, 어, 댁내 두루두루 평안하시고 건강하시고 저 만나러 오셔서 후회 없는 시간이 될 수 있도록 레슨을 아주 열심히 할 거예요. ではまたじゃあね 바이바이. 해월 또 farewell 또 만나요. 안녕.